안녕하세요. 한소망 채널의 한소망지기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그동안 새벽 말씀 영상을 요약 정리한 영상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삼일 수요일이며 한소망 채널의 한소망 지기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인 부활신앙에 대해 본문 말씀을 시작하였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청소년부터 성경에 대한 교육을 받으며 열과 열정을 갖고 믿음에 대해 심도 있는 경험을 쌓았으며 지금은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실수로 고르게 된 황제 등재 부칙에 대한 일부분을 해명하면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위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싶어하는 그의 목표와 열망을 밝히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결하고 공의한 삶을 살아야 하며 세상에서 박해를 받을 때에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천국의 상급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것을 바라고 이 약속을 얻기 위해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이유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아그립바 왕에게 자신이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받는 이유와 하나님의 약속의 내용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전도하는 도구가 되고 부활 신앙으로 무장하여 고난과 박해에도 낙심하지 않고 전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부활에 대한 믿음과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에 이르려는 의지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증인이 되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우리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기를 축복합니다. 한소망 채널의 한소망지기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사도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건을 간증하고 어둠에서 빛으로, 죄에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것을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재창조를 통해 어둠에서 빛으로 오게 되는 구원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빛이 의와 생명과 하나님을 상징하고 성도가 세상의 빛을 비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과 사랑의 법을 지켜 빛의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 어둠에 속한 사람들과 구별되는 빛의 사명을 충실히 이행하길 빌며 안녕을 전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전도자의 확신과 열정이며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장 십일 절이다. 이번 말씀에서는 바울의 변명과 베스도의 비난에 대한 이야기가 전개된다. 베스도는 바울의 학문을 이유로 그를 미치다고 말하고 바울은 참된 말을 하는 확신을 갖고 변명한다.
바울은 아그립바에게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권하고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모두와 결박되기를 기도한다. 바울은 주님을 만난 이후 그의 변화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증언한다. 세상적인 상식을 초월하는 초자연적인 현상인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복음은 인애의 선물이기 때문에 성도는 구롱과 비난을 감수하면서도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한다. 바울의 말씀을 통해 성도들은 믿음의 눈으로 자신의 삶을 바라보고 복음의 증거가 되도록 되기를 기도한다. 오늘의 말씀 묵상을 마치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는 것을 부탁한다. 팔월 이십육일 오늘의 말씀 묵상을 시작하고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을 읽어준다. 이번 말씀에서는 참된 지혜자에 대한 이야기가 전개되며 선장과 선주의 의견을 넘어서 바울의 지혜로 항해의 위험성을 경고한다. 바울은 항해에 관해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며 모두의 생명을 책임진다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다. 바울은 이번 전도 여행의 선교지는 배 아닌 것을 깨닫고 주변 사람들을 이롭게 하기 위해 하나님의 지혜로 행동한다. 하나님의 영광을 밝히 드러내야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역사의 주권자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참된 지혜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소망 채널의 한소망지기이었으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